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의 첫 출근길.
단기적으로는 퍼펙트 스톰 상황이라고 봅니다. 고물가 고환율의 이중고가 민생에 많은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. 불필요한 지출은 찾아내서 없애고 민생과 성장에는 과감하게 투자하는 그런 방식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
이재명 정부의 확장재정 기조에 대해선 그 이야기를 꼭 하고 싶다면서도 별도로 자리를 만들겠다며 즉답은 피했습니다.
생각하고 배신이라기보다는 어, 영혼을 팔고 자리를 구걸해, 구걸하는 저열한 인간으로 보고 있는 그런 사람을 데려다가 어, 자리를 줘놓고 탕평이라고 볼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
예. 예.
이혜훈 전 의원님 제명된 거 이후로 혹시 당에서 추가로 또 어떤 검토하고 계신 게 있는지.
당에서 즉각적인 제명 조치를 했고 그동안 당협위원장으로 했던 어, 당무 행위에 대해서 모두 취소를 했습니다. 그 외에 추가적인 조치에 대해서는 따로 고려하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.
민주당 일각에서는 이혜훈 의원 즉각 제명한 거 두고 이재명 정부에서 국민의힘 인사를 임명하면서 협치 행보를 보였는데 제명을 화답했다면서 비판 목소리도 나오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.
그 비판이 맞으려면 이재명 정권이 앞으로 경제정책을 어떻게 펼치는지 지켜보겠습니다.